사람은 진짜 없었어. 방송 보면 알 거예요. 우리가 얼마나 고민했는지. 성현이는 오히려 좀 내려놓고 하는 것 같아. 그냥 더 즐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.
그래서 성현이려고 하려고 결정을 다시 번복했다가 그래도 이 무대는 가오가이한테 좀 더 잘 어울리고 가오가이 곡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. 리허설 진행하는 과정에서. 가오가이는 좀 막 힘내고 있는 느낌이 나고 막 마음을 다잡고 있는 느낌이 되게 나요.
엄청 아쉬워요. 준비 다 하고 곡 다 만들고 리허설까지 다 했는데 무대 못 서니까 아쉬워요. 그래도 음원 미션이 일단 나오니까 전 그걸로도 일단 만족했고 디스전 때 좋은 결과 냈고 이거 준비한 것도 재밌었고 네. 이미 제 목표는 넘은 것 같아요. 뿌듯합니다.